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멋진 분 너무 좋아.
백성들 돕는 것, 그것이 도사가 할 일이지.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백성들 돕는 것, 그것이 도사가 할 일이지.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멋진 분 너무 좋아. 내가 지켜줄게요.
안전하지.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칼라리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잘 가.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어머니.
사랑을 찾아 출발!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생은 곧 고전모, 즐겨라. 야, 좋구나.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안 먹혀.
날아볼까? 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멋진 분 너무 좋아. 내가 지켜줄게요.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갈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사랑을 찾아 출발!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멋진 분 너무 좋아. 내가 지켜줄게요.
안 먹혀 못해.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약속했다. 그러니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자, 날아볼까? 이야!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멋진 분 너무 좋아. 내가 지켜줄게요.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사랑을 찾아 출발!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놓치지 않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멋진 분 너무 좋아. 내가 지켜줄게요.
푸른 번개 내리쳐라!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배달물 보관하겠습니다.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도커니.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줄게.